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도 바꿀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우리 마음도 바꿀 수 없고 우리의 생각도 바꿀 수 없고 아버지 어느 누구도 우리들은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여, 주님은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의롭다 하심에 대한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주여, 오늘도 능력의 주님을 의지할 수 있게 하시고 기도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빛이 없는 곳에 빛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부르짖는 곳에 주님 그 부르짖음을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을 찾고 찾는 자들에게 주님 의로운 손길을 주님께서 아버지 내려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찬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교회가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토요일 주일 보내고 화요일 날 또 이제 다음 주는 고난주간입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회를 예수님의 십자가와 고난을 함께 묵상하며 나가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팔 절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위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예수님께서 수난의 때가, 고난의 때가 이른 줄을 아시고 십자가를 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아버지께 기도하는 거죠. 우리 예수님도 신성을 가지고 계시지만 인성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고난이 얼마나 고통으로 다가오시겠어요. 근데 결국은 아버지께 기도하시며 십자가의 이 놀라운 이 고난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보냄받은 자의 영광은 보내신 이가 맡기신 일을 완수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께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는 책임을 맡기셨죠. 이 일을 성취하는 그 방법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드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아들로 하여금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기를 위해서 예수님도 지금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주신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셨고 그들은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줄을 믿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고 믿는 것, 이것이 왜 영생의 조건이 되는 것일까? 우리 다시 한번 오늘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 즉 인간의 영생과 하나님의 영광은 직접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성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런 놀라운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택하신 모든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영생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버지께 받은 권세로 세상에 오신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결국 그 목적이 십자가입니다. 영생을 얻는 단 한 가지 방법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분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영광 가운데 이 땅에 구원하시기 위한 택한 백성들을 주신 유일한 방법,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삼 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이것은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가 눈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아는 거예요. 믿음으로. 할렐루야. 내가 믿음으로 알고 나의 삶의 체험으로 알고 경험으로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올바로 알고 믿음으로 알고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영생을 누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더욱더 알기를 원합니다. 내 앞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또 내가 주님을 떠나며 내가 주님을 인정하지 않고 나의 삶에 내가 주인 되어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 얼마나 안타까우시겠어요. 목사인 나도 때때로 주님이 나를 보시면서 얼마나 안타까우실까라고 생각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내가 가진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기분, 내가 가지고 있는 상식, 나의 감정에 따라서 살아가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서 예수님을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하시고 영생을 허락해 주셨는데 이 가치가 오늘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오늘도 우리가 주인 되었 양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 우리 회개합시다. 그리고 깨달읍시다. 다시 주님의 이름을 부릅시다. 예수의 이름 앞에 우리가 회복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특히 목회를 하는 분들, 주의 종들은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고 나갑시다. 그리고 사랑하는 맡겨진 백성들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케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과 권력이, 권위가 나타날 수 있도록 기도하며 나갈 때 예수 그리스도가 놀랍게 십자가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영광으로 드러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분 따라 살아가지 말고, 내 감정 따라 살아가지 말고, 나의 주어진 눈에 보이는 것 그것으로만 믿고 그냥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오늘 마귀는요, 우리의 눈앞에 계속 현실을 보게 해요. 그리고 우리의 감정을 상하게 하고 기쁘게 하고 희로애락을 주고, 그러면서 뭐예요? 예수님의 모든 십자가의 은혜를 가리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눈을 열어서 주여 주님 하고 부르짖어야 돼요. 그럴 때 그 마귀의 궤계를 뚫고 나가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함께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십자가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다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예수님과 오늘 우리는 하나가 되었다고 말씀해 주시죠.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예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은 창조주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은 그 중에서 그분의 자녀들을 예수님께 맡기신 거예요. 이처럼 성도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라고 베드로 사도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소유인 성도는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해야 합니다. 그것이 제대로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잘 알고 믿으면 하나님 아버지를 가장 잘 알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으로서 하나님의 말씀만 증언하고 하나님의 뜻에만 순종하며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완성하시게 하여 이 땅에 오시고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어떤 역할을 하셨나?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말씀이 우리 삶에 육신이 되셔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오늘도 온전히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를 통해서 성화의 과정을 통하여 완성되어가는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영생을 주심으로 인하여 오늘 우리는 그 놀라운 구원의 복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모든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교회가 그 일을 해야 될 것이고, 오늘도 주님의 명령 따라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예 주님, 내가 경험하고 내가 체험하고 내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오늘도 나의 삶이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감정 따라 육신 따라 살아가지 않도록 기도합시다. 마귀는 계속 우리를 계속 억누르고 우리의 감정을 따라 살아가게 할 것이고, 우리 앞에 올무를 놓으며 우리를 쓰러뜨리고 육신을 바라보게 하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해 못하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휩쓸려 가지 마십시오. 세상에 휩쓸려 가지 마십시오. 오늘 주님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오늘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에 우리의 힘과 노력이 아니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새 능력을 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을 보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보게 할 줄 믿습니다. 걱정과 근심과 염려가 다 떠나가게 하고 우리의 계획조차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참된 계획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하늘의 지혜로 우리를 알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이 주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를 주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왕 같은 제사장 삼아 주시고 나를 주님 생명 주셔서 나를 구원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 주님, 나는 아버지 정말 한 톨도 바꿀 수 없는 존재입니다. 옮길 수 없는 존재입니다. 내 마음 하나 바꿀 수 없습니다. 주여, 그러나 주님, 오늘 십자가의 은혜를 나에게 주셔서 나를 구원하여 주셔서 내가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오늘 주님 때문에 다시 일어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마귀는 안 된다 그러고, 마귀는 여기서 스탑하라 그러고, 마귀는 네가 뭘 할 수 있느냐라고 우리를 계속 억누르고 올무에 넣으려고 합니다. 주여, 그러나 내 눈 열어 주님의 나라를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셔서 주여, 주님께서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그 은혜를 가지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이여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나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셔서 전인격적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가정들마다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자녀들에게 은혜가 역사되게 하여 주시고 병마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존귀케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침마다 새로워 늘 새로운 주의 성실 그 나라 성실하신. 아침.